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Ji-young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가을을 맞아 또 결혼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죠. 봄, 가을로 주말마다 참가하는 결혼식. 남의 결혼식도 좀 지쳐가는데요. 그래도 뭐 축하는 해줘야죠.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좋은 날씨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표현을 정리해 볼까요? 소개팅이나 선, 데이트 이런 것들 말이죠. 자, 그럼 오늘도 쉽고 재미있는 영어 신나게 시작해 볼게요. Let's start the show. 무더운 여름이 가고 날씨가 서늘해지면서 햇살 좋은 날에는 좋은 공기 마시러 나들이도 가고 또 친구들이랑 가는 것도 좋지만 특별한 누군가와 단둘이 가고 싶기도 하죠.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은 영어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운 문장들 만들어 볼게요. 음, 나 이번 주말에 여행 가 라는 문장은 얼마 전에 했었는데 기억하고 계신가요? 주말에 일에서 벗어나, 도심에서 벗어나 도망가는 느낌의 여행이니까 getaway trip 이라는 표현 쓴다고 했죠. 해볼까요? 나 이번 주말에 여행 가. I'm going on a getaway trip this weekend. 좋습니다. 이 문장과 비슷한 구조의 문장들을 만들어 볼게요. 음, 난 이번 주말에 데이트해 라고 말해볼까요? 비슷한 구조랬죠? Go on a 구조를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난 이번 주말에 데이트해 I'm going on a date this weekend 가 되겠죠. 한 번 더 해볼까요? 나 이번 주말에 데이트해 I'm going on a date this weekend. 아니면 더 간단하게 I have a date this weekend 라고 하셔도 돼요. 주말에 할 데이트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간단하죠? 자, 그럼 이런 말도 해보죠. 나 오늘 소개팅이 있어 라고. 소개팅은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가 관건인데요. 소개팅도 일종의 데이트예요. 다만 상대가 누구인지 모르고 나가는 데이트죠. 그래서 blind date 라는 표현을 써요. blind는 앞이 안 보이는, 눈이 먼 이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상대가 누군지 모르고 나간다 라는 뜻에서 blind 라는 단어를 붙여서 쓰죠. 그럼 문장으로 해볼까요? 나 오늘 소개팅이 있어. I'm going on a blind date today. 아니면 더 간단하게 have 이용해서 I have a blind date toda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전혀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번에는 소개시켜주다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소개팅은 누군가가 주선을 해야 가능한 거니까요. 소개시켜주다는 set up, fix up 이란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나를 소개시켜주는 거면 set me up, fix me up 이렇게 말이죠. 이런 말 해볼까요? 저 남자 귀여운데 나랑 엮어줘. 나 좀 소개시켜줘. 이렇게. 저 남자 귀여운데는 that guy is cute. 나랑 엮어줘, 소개시켜줘는 set me up with him.
Fix me up with him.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이런 말을 하기는 좀 쑥스럽죠. 조금 더 자주 쓸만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내가 너, 그녀와 자리를 마련해 줄게 정도가 우리말로는 어울리는 것 같지만 영어로는 내가 널 그녀와 엮어줄게 라고 번역되는 문장이죠. Set up을 이용한다면 I'll set you up with her. I'll set you up with her 가 될 텐데요. 비슷하게 이런 말도 가능해요. 내가 너 누군가를 소개시켜 줄게. 누구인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데이트 상대를 소개시켜 주는 거죠. 그럴 때는 I'll set you up on a date. 이렇게 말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내가 너 데이트하게 소개할게. I'll set you up on a date. 물론 fix up을 이렇게 사용해도 완벽하죠. 해볼까요? 그들은 나에게 데이트 상대를 소개했어 라고. They fixed me up on a date. They fixed me up on a date. 하나 더 해볼까요? 그는 나를 그의 친구한테 소개시켜 줄 거래 라고. 그는 나를 그의 친구와 엮어줄 거래니까 이렇게. He will fix me up with his friend. He will fix me up with his friend. 친구가 그렇게 해준다고 하면 반갑고 고맙고 그렇겠죠? 오늘은 이렇게 소개팅을 시켜줄게와 관련한 표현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There's people talking, they talk about me.
하나만 복습해보고 마무리할까요?
They know my name, they think they know everything, but they don't know anything about me.
난 오늘 소개팅이 있어 라고 말해보죠. I'm going on a blind date today. 또는 더 간단하게 I have a blind date today 라고 말하면 되겠죠.
Give me a dance floor, give me a D J, play me a record, forget what they say, 'cause I need to go, need to get away tonight.
평상시에 쓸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잘 정리해 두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이렇게 머리에 쏙쏙 잘 들어오는 쉽고 또 매우 유용한 표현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all next week. Bye!
Wake up, wake up on a Saturday night. Could be New York, maybe Hollywood and Vine, London, Paris, maybe.